하나님의 나라는 아름다운 나라예요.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나와. 그런데 나는 죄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어요. 나의 모든 자의 어떠해도지 후회다. 예수님 때문에도 십자가에서 도에다 같아요.
예수님을 믿는 나는 모든 죄를
용서받으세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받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 믿음이 자라야 돼요. 최고 최고. 교회는 믿음이 자라가는 생명의 장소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드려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더 알아가요.
무타님, 우리 파파, 친구들, 친구들, 나와요!
제자반에서 제일 좋았던 건 클레이와 음, 맛있는 간식을 먹는 게 제일 좋았어요.
목사님, 아빠처럼 좋아요. 목사님, 술래잡기가 재밌었어요. 딴딴. 목사님, 제자는 재밌었어요.
목사님이 발을 씻겨주는 게 너무 시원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목사님, 저 제자반 너무 좋아요. 음, 계속 하고 싶어요. 목사님, 제자반 시켜줘서 고마워요. 목사님, <laughs> 목사님, 예꼬 제자훈련 너무 재밌었어요. 최고예요.
목사님, 제자반 너무 재밌어요. 끝나서 아쉬워요. 목사님, 사랑해요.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나는 나는 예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